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살인하지 말라. 우리 옆에 분에게 인사합시다. 살인하지 말라 하십니다. 살인하지 말라 하십니다. 어, 고대 근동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자신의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당시에는 이스라엘이 애굽의 노예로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해 내시고는 가나안이라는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모두가 안전하고 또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지켜야 될 기본적인 규칙 열 가지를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을 십계명이라고 말합니다. 분명한 사실은 십계명은 구약시대만 지키는 옛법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 모두도 우리 가정에서 또 우리 직장에서 아이들은 학교에서 교회에서 또 하나님 창조하신 이 세상에서 행복한 삶을 이루어가라고 주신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여섯 번째 계명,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한 두 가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살인하지 말라는 명령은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라는 명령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생명을 가진 피조물들이 의외로 참 많이 있습니다. 꽃과 나무 같은 식물들도 생명이 있습니다. 물론 개나 소나 말이나 돼지 같은 동물들도 다 생명이 있는 동물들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이 단순한 피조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사람을 흙으로 빚으셨고 직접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으셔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여기 자녀를 낳으신 부모님들이 계시잖아요. 주변에 보면 정말 예쁜 아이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아이들 아무리 많아도 여러분 눈에 누가 제일 예쁘죠? 우리 아이가 제일 예쁩니다. 여러분 왜 그런지 아세요? 그 아이가 날 닮은 내 자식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사람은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존귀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사실은 예수님께서 직접 보여주신 사건이 있습니다.
하루는 예수님께서 거라사라는 지역에 어느 한 사람을 만납니다. 성경에서는 이 사람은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이 군대란 단어는 수천 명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수천 명의 귀신이 그 사람 안에서 그 사람을 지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람은 옷도 입지 않았고 무덤 사이에 살았습니다. 쇠사슬로 묶어놓아도 다 끊어버리고 심지어 자기 몸을 해하는 자해까지 하며 밤낮 소리를 지르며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가 너무 무섭고 두려워서 멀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귀신 들린 사람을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고치십니다. 그때 그 사람 안에 있는 귀신들이 소리를 칩니다. 제발 우리를 그 사람에게서 내쫓지 말아주세요. 차라리 저기 있는 돼지떼 속으로 들어가게 해주세요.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그 요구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 순간 귀신들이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떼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는 그 돼지들이 미쳐 날뛰면서 절벽으로 막 달려가가지고 바다에 다 빠져 죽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까운 돼지떼가 다 죽게 됐잖아요. 한두 마리도 아니고 이천 마리가 다 몰살당했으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조금도 아깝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돼지 이천 마리의 가치보다 한 사람의 가치가 그만큼 소중하기 때문에, 비록 그가 모든 사람이 외면하고 싫어하고 무서워하는 귀신 들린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한 사람, 그 한 영혼, 그 한 생명을 귀하게 여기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직장이나 학교에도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늘 혼자 있고 조용하고 잘 안 보이고 있는 그런 친구들. 그 친구들을 예수님의 눈으로 보면 그 사람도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 한 영혼을 하나님 너무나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살인하지 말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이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아이가 열심히 그린 소중한 그림 한 점이 있었어요.
근데 친구가 와서 그것을 찢어버리는 거예요. 일주일 내내 매달려서 정성껏 만든 나름 작품인데 친구가 그걸 찢어버린 거예요. 그 순간 찢어진 거는 그림만이 아닌 이 아이의 마음도, 이 아이가 그동안 들려왔던 정성도, 아니 이 아이 자체가 무시당하는 상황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을 여러분들이 함부로 대하고 그 사람을, 그 생명을 해치는 일들은요, 단순히 그 한 사람 개인을 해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사람을 만드시고 그 사람을 존귀 여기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존엄을 모욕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살인하지 말라. 이런 말 들으면 여러분 가운데 아유 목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일 없을 겁니다. 저는 개미 한 마리도 못 죽여요. 저는 사람을 죽일, 죽인 적도 없고 앞으로도 그런 일은 없습니다. 다른 계명은 몰라도 살인하지 말라, 이 계명은 제가 잘 지킬 자신이 있습니다 라고 많은 분들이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얼마든지 사람을 죽일 수 있습니다. 아니, 예수님 말씀대로라면 이미 사람을 죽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 얘기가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옵니다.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뭐하는 자? 노하는 자마다, 화를 내는 걸 말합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욕하는 자입니다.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고 무시하는 거 있잖아요. 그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예수님이 친히 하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대로라면 예수님께서는 살인의 범위를 아주 넓게 보시는 거예요. 단지 흉기를 들고 사람을 죽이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분노하고 미워하고 심지어 누군가를 향하여 비난하고 욕하는 것도 살인이라고 말씀해요. 왜 그런지 알아요? 인류 최초의 살인도 그렇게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최초로 창조하신 사람 아담과 하와에게는 가인과 아벨이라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가인과 아벨이 제사를 드리는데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기쁘게 받으셨는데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신 거예요. 가인이 너무 서운한 겁니다.
그때 가인의 서운한 마음이 분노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분노는 동생을 향한 미움으로 바뀌었습니다. 결국 형 가인은 동생 아벨을 들판으로 불러서 돌로 쳐 죽입니다. 여러분, 살인은 언제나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그 분노가, 그 미움이 아벨을 죽인 것입니다. 근데 사실 요즘은요, 칼보다 더 아픈 살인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말과 태도로 하는 살인입니다. 요즘 학교에서는 이런 말이 있다 그래요. 몸으로 때리는 폭력보다 말로 하는 폭력, 단톡방의 폭력, 온라인 따돌림이 훨씬 더 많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단톡방에서 누군가를 일부러 빼놓고 대화를, 대화를 한다거나, 에스엔에스에 친구를 비꼬는 글을 올린다거나, 댓글로 별로다, 이상해, 못생겼어라는 하는 말들, 이건 칼로 찌르는 건 아니지만 누군가의 마음을 깊게 찌르고 또 무너뜨리는 보이지 않는 살인입니다. 실제로 어떤 중학생이요, 한마디가 너무 아팠어요라고 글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말 한마디 때문에 그 어린아이가 자살을 한 겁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은 이런 말과 태도, 무관심으로 사람을 죽이는 일까지도 멈추라는 뜻입니다. 마음에 드러나는 미움이나 분노 모두가 언제든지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잠재적 살인이라고 말합니다. 뭐라고요? 잠재적 살인. 그래서 오늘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살인하지 말라, 이 계명은 이렇게 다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서라도, 말로도, 글로도, 감정으로도, 행동으로도 살인하지 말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생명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살인하지 말라는 말은 더 사랑하라는 적극적인 순종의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십계명은 하지 말라와 하라는 두 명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두 가지는 사실 똑같은 뜻입니다. 하지 말라는 말씀은 그 반대를 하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느 날 엄마애가 아이에게 말합니다. 너 그렇게 계속 게임만 할 거야?
벌써 몇 시간째야. 이제부터 게임하지 마. 엄마가 말했어요. 자, 한 시간 뒤에 엄마가 와보니까 아이가 그 자리에 아무것도 안 하고 멍하니 가만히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물었죠. 너 지금 뭐 하고 있니? 엄마가 게임하지 말라면서. 그래서 게임 안 하고 가만히 있는데요. 여러분, 이거 뭐 뭐 하지 말라는 말씀에 소극적인 순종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말은 들은 것이지만 그 말의 의미는 그게 아니잖아요. 좀 더 적극적인 순종을 했더라면 게임을 하지 아니하고 그 시간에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 운동을 한다든지 엄마를 돕는다든지 더 좋은 일들을 하는 것을 말하는 거잖아요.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지 죽이지 말라가 아니에요. 이것은 사랑으로 생명을 살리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 아이들 학교에서 혼자 밥 먹는 친구에게 다가가서 우리 같이 먹을래? 이 한마디 하는 것. 우리 교회에서도 새 친구가 오면 혹시 이름이 뭐예요? 한번 물어봐 주는 것. 옆에 지친 친구에게 다가가서 오늘 힘들었지, 수고해서 참 잘했어라고 말해주는 것. 이건 단순히 친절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을 살리는 그 명령에 순종하는 거라는 거예요. 여기 살인하지 말라고 쓰고 우리는요, 사랑으로 살리라고 읽는 거예요. 이게 살인하지 말라는 말에 적극적인 순종을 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와서 그냥 혼자 외롭게 앉아있는 성도들에게 다가가서 우리가 먼저 인사하고 안부도 묻고 좀 함께 앉아서 식사도 하는 따뜻한 관심을 가져주는 것, 이것부터 하는 거죠. 경쟁과 성과 속에서 지치는 동료에게 밥 한 끼 사주는 것, 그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생명을 살리는 거예요. 우리 교회 가운데도 어렵고 힘든 분들 많잖아요. 그분들에게 조금만 관심과 사랑을 보여주면 그것은 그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육계명은 살인하지 말라라는 금지에서 멈추는 게 아닙니다. 생명을 살리라는 적극적인 사랑으로 나아가라고 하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 힘으로는 이 계명을 온전히 지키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우리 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은 쉬운데 이게 실천하기 어려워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솔직히 생각만 해도 진짜 미운데 얼굴만 봐도 막 화가 나는데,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보면 하루라도, 하루에도 몇 번씩 마음으로 막 살인하며 살잖아요. 미워 죽겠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힘으로 살인하지 말라, 생명을 살리라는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어려운 길을 먼저 걸어가시고 그 어려운 일을 먼저 해내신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실까요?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이에요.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 기준에 보면 죄인인 우리들은 분노의 대상이에요. 그 죄의 값은 죽음이라 그랬어요. 우리는 마땅히 죄 때문에 죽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오염되고 타락하고 죄로 더럽혀진 우리에게 분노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지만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신 일이 뭔지 알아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님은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리는 길을 선택하세요. 우리가 치러야 될 그 죄의 값을 대신 받으시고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분의 사랑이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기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죽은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죠. 여러분, 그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았던 예수님의 제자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뭐하다고요? 마땅하니라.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살았다면 우리가 형제를 살리시기 위하여, 살리기 위하여 우리도 마땅히 목숨을 버려야 된다. 주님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덧붙입니다. 삼 장 십팔 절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예수님은 누군가를 미워하기보다는 그를 위해 울어주셨습니다. 누군가를 죽이기보다는 그를 위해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것으로 우리에게 사랑의 본을 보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미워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어요. 주님, 저는 저 사람이 너무 미워요. 그런데 주님은 저를 미워하지 않으셨잖아요. 저도 주님처럼 그 사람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바꾸시고 우리를 다른 사람을 살리는 사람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우리를 그렇게 살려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처럼 소중하게 여기시고 또 다른 영혼, 또 다른 사람들, 그 죽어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얘들아, 우리 같이 함께 살리러 가자고 우리를 그 거룩한 길로 이 밤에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두 가지 말씀 나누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말씀은 단지 사람을 죽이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생명을 소중히 여기라는 말씀이고, 네가 있는 곳에서 생명을 살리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여러분의 학교에서, 여러분 가정에서, 또 교회에서, 에스엔에스 속에서 누군가를 향해서 따뜻한 말 한마디 하는 것, 격려의 한 줄 써주는 것, 미소 한번 지어주는 것, 여러분, 그것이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이 직접 전하시는 사랑의 손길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제발 부탁합니다. 열심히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 죽이는 사람 되지 마시고 살리는 사람들 다 되어질 수 있는 남부의 모든 성도들과 다음 세대 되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음 세대와 함께 육계명의 말씀, 살인하지 말라는 말씀 나누었습니다. 물론 우리는 칼을 가지고 누구를 죽이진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 말씀처럼 누구를 미워하고 화를 내고 마음속으로 저주하면서 얼마나 많은 살인의 삶을 사는지 모릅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처럼 이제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살았다는 것을 깨닫고, 이제 우리가 사람을 죽이는 사람이 아니라 살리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생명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자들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는 남부 공동체가 되어질 때 우리를 통하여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거룩한 부르심에 응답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